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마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삼 절의 말씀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마태복음 이 장 공부. 우리는 그 중에서 두 번째 단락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애굽으로 피하다 이 부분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두 번째로 주님의 천사가 예, 요셉에게 나타났었다라고 하는 십오 절의 말씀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자, 계속 이어서 이제 십육 절 말씀 들어가 보실까요? 자, 교재는 십일 페이지, 자, 단어장은 십사 페이지 삼십사 번의 단어부터입니다. 자, 십육 절 헤로데와 헤롯은 博士たちに 여기서 니라는 조사 잠깐 놔두시고 欺かれたこと가 여기서 잠깐 끊으시겠습니다. 앞부분에 나와 있는 동사 欺く 동사입니다. 속이다, 기만하다 라고 하는 일 그룹 동사 타동사예요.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줬죠. れる라는 조동사 붙였습니다. 수동, 가능, 존경 중에서 이 부분 受け身 수동으로 처리하게 될 텐데요. 타동사가 수동으로 처리가 되게 되면 자동사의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속다, 기만을 당하다 이러한 뜻이 돼버려요. 수동이 되었을 때 앞쪽에 나와져 있는 이 니라는 조사는 나니나니 까라라고 하는 말의 조사와 상통하게 해석해도 무방합니다. 자, 그렇다면 박사들로부터 속임을 당한 것을 여기서 가라는 조사는 왜 주격으로 해석이 되지 않고 목적격으로 해석이 되느냐? 그것은 뒤쪽에 나와져 있는 わかる라는 동사 때문에 그렇죠. 이 わかる가 알다, 이해하다. 우리 국어는 이거 이 동사가 타동사인데요. 일본어에서 わかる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앞에는 목적격 조사인 を라는 조사를 사용할 수가 없는 동사입니다. 우리 국어와는 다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속았다는 것을 알자. 激しく激しい 이로 끝나는 형용사입니다. 심하다, 격하다. 동사를 수식해야 되기 때문에 이라는 어미를 く로 바꿔서 부사형으로 바꿔준 것이죠. 자, 뒤쪽에 나와져 있는 동사 怒った, 기본형은 怒る가 기본형입니다. 자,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비교할 동사를 말씀드릴게요. 자, 이 동사가 한자도 똑같고 오쿠리가나도 똑같은데요. 이 동사를 怒る라고 읽을 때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怒る라고 하는 동사도 화가 나다, 성나다. 怒る라고 하는 동사도 의미는 아주 유사합니다. 그런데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자, 怒る라는 동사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 직접적인 것으로서, 물리적인 것으로서 그런 것들이 원인이 되어져서 화가 났을 때는 주로 怒る라는 말을 씁니다. 자, バスの中で足を踏まれて怒った. 버스 안에서 발을 밟혀서 화가 났다. 물리적인 것 때문에 원인이 됐죠. 직접적인 물리적인 원인. 이런 것 때문에 화가 날 때는 怒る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怒る라고 하는 이 동사는 어떤 굴욕적인 발언, 정신적인 것이 원인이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 때문에 화가 났다. 지금 뭔가 박사들한테 속았다고, 속았다고 하는 어떤 굴욕적인 것이죠. 정신적인 것이 이유가 된 거예요. 그래서 怒る보다는 怒る를 선택했습니다. 십육 절 말씀이 조금 긴데요. 아직 십육 절 끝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앞부분 먼저 정리하시겠습니다. ヘロデは博士たちに欺かれたことがわかると激しく怒った. 헤롯은 박사들로부터 속았다는 것을 알자 심하게 예, 뭐 화를 냈다. 이렇게 이 정도 해석하고요. 십육 절 자, 두 번째 파트 가겠습니다. 자, そして 그리고 人を遣わし 기본형은 遣わす 보내다, 파견하다. 사람을 보내서 博士たちから詳しく聞いていた 이렇게 끊으시고 박사들로부터 詳しく 자세하게 묻고 있었던, 헤롯이 옛날에 물었던 일이 있었었죠. 자세하게 묻고 있었던 時期に基づいて. 자, に基づいて 예, 숙어입니다. 문형으로 체크하세요. 물론 기본형은 基づく라고 하는 동사에서 나온 말이죠. 뭐뭐에 근거하다, 뭐뭐에 의거하다. 그 시기에 근거하여서 베츠레헤무토 베들레헴과 その周辺一帯のにさい以下の男の子を 이렇게 끊겠습니다. 그 주변 일대의 두 살 이하의 남자아이를 皆 모두 殺させた. 자, 기본형은 殺す가 기본형입니다. 죽이다, 살해하다. 일 그룹 동사죠. 오 단 동사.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요. 뒤쪽에 있는 せる라고 하는 조동사 붙인 것입니다. 使役, 사역형의 조동사죠. 죽이게 하다, 죽게 시키다 라고 하는 말이죠. 십육 절 두 번째 파트.
そして人を使わし、博士たちから詳しく聞いていた時期に基づいて、ベツレヘムとその周辺一帯のにさい以下の男の子を皆殺させた。 그리고 사람을 보내서 박사들로부터 자세하게 물어보고 있었던 그 시기에 근거하여 베들레헴과 그 주변 일대의 두 살 이하의 남자아이를 모두 죽게 시켰다. 그렇게 명령을 내렸다는 거예요. 죽이도록. 자, 십육 절의 말씀이었어요. 자, 십칠 절 말씀 넘어가 보시죠. 자, その時 그때預言者エレミヤを通して 자, 何々を通して 뭐뭐를 통하여 뭐뭐를 통해서 語られたことが 자, 語る가 기본형이죠. 말하다. 일 그룹 동사 아단 플러스 れる라는 조동사 사용했는데 이 부분에서는 웃김이 수동으로 처리하겠습니다. 말하여진 것이 성취되었다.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은 좀 간단하네요. 자, その時預言者エレミヤを通して語られたことが成就した. 그때 예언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구약의 선지자 예레미야예요. 예, 말하여진 것이 성취가 되었다. 자, 그렇다면 구약의 예레미야에 의해서 쓰여진 그 글귀가 무엇인고? 바로 십팔 절의 말씀인데요. 십팔 절의 말씀은 조금 어렵더라고요. 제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부분이 있으니 이 부분은 좀 도움의 말씀에 지금 이 전체적인 예, 문장의 맥을 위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필요가 있으니까 설명을 좀 잘 들어봐 주세요. 저도 공부하고 연구한 부분이니까요. 자, 십팔 절 말씀 들어오는데 바로 인용부호가 열리면서 십팔 절 끝에 부분에서 인용부호가 닫혔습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예레미야 말씀입니다. 삼십일 장의 십오 절 말씀, 이 부분을 지금 마태 기록자가 인용한 것입니다. 먼저 문장을 보실까요? 라마데, 라마라는 말은 지명입니다. 라마에서 声が聞こえる 목소리가 聞こえる 기본형입니다. 들린다. むせび泣きと 끊으시고, 자, むせび泣き 하나, 하나의 명사입니다. 오열, 흐느낌이라는 말이에요. 흐느끼는 오열과 嘆き가, 자, 嘆き 역시 嘆き 명사입니다. 한탄, 탄식, 비탄. 가 하면서 문장이 끊어졌죠. 이게 사실 이 앞부분에서 이 부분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사실 하나라고 보셔야 되는데 오열하는 흐느끼는 소리와 한탄하는 그런 소리가 라마라는 지역에서 그런 목소리가 들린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 다음 문장 또 보시고 이 문장과 여기까지가 또 하나의 파트입니다. ラケルが泣いている. 이 라케루는 인명입니다. 라헬, 라헬이 울고 있다. 왜냐하면은요. その子らのゆえに. 자, 명사 のゆえに라고 하는 말은 원인, 이유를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 아이들 때문에 라헬이 울고 있다. 慰めを拒んでいる. 자, 拒んで 기본형은 拒む가 기본형이에요. 거부하다, 거절하다. 慰め 위로, 위안. 위로, 위안을 거부하고 있다. 왜냐하면은요. 子ら가 아이들이 もう, 이 もう라고 하는 단어는 벌써, 이미, 이제 이 정도 크게 이 정도 뜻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라는 말이 가장 좋을 것 같아서 그 말을 선택할게요. 아이들이 이제 いないからだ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어요. 자, 이제 제가 지금부터 왜 갑자기 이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오 절 이 말씀을 여기서 마태 기록자가 인용했느냐. 예레미야가 지금 이 구절을 쓸 당시에 그때 상황은요, 멸망한 유대와 베냐민의 포로 상태를 언급하면서 이 구절을 썼습니다. 라마라고 하는 지역은요, 베냐민 지파의 성읍이고요, 베들레헴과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베델이라고 하는 지역으로 가는 도중에 베냐민을 낳다가 죽은 그의 어머니 라헬의 무덤이 가까이 있는 곳이 바로 라마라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그 아이를 낳다가 죽은 그 어미의 울음소리가 어떤 울음이겠어요? 바로 무세비나키, 그 다음에 나게끼, 그런 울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때 지금 그렇다면 그때의 상황이 지금의 상황으로 다시 이제 지금의 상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마태 기록자가 왜 지금 이 구절을 인용하였느냐? 바로 이스라엘의 어미들을 라헬이 울고 있는 어미가 흘리는 눈물과 지금 대명사로 잡은 거예요. 지금의 상황은 다윗의 혈통들로 이어져 왔었던 왕권이 무너져서 지금 예루살렘이 망한 상태 아닙니까?
그래서 이방, 다시 말해 로마의 속국이 되어져 버린 지금의 비참한 현실, 더 나아가서 이방인, 다시 말해 헤롯 왕의 폭정으로 인해서 살해될 위기에 놓여져 있는 아이들 때문에 바로 라헬, 이스라엘의 어미들이 울게 될 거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보이시죠? 아이들이 이제 없어질 위기에, 살해될 위기에 처해져 버렸어요. 그러니 위로도 더 이상 받을 수도 없어서 그 위로도 거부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십팔 절에 지금 이 예레미야 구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그때 예레미야가 기록했었을 때 그때의 상황과 라헬이 울었던 그 상황이 지금 이스라엘의 어미들이 흘리는 눈물과 너무나도 비슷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구절을 인용한 거예요. 자, 저는 자, 이해를 했는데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이해가 잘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어려운 구절이더라고요. 자, 십팔 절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라마데 声が聞こえる。むせび泣きと嘆きが。ラケルが泣いている。その子らのゆえに。慰めを拒んでいる。子らがもういないからだ。 라마에서 목소리가 들린다. 오열하는 울음소리와 한탄소리가 들린다. 라헬이 울고 있다. 그 아이들 때문에 라헬이 울고 있다. 위로를 거부하고 있다. 아이들이 이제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제가 드린 말씀이 이해가 되고 도움이 되셨다면 제가 처음 이 말씀 드리는데요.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희가 오늘은요, 십팔 절의 말씀까지 설명을 좀 길게 드려야 됐었던 부분이 있었으므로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한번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자, またね。